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망인의 재산보다 부채가 많은 경우에 보통 한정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피상속인이 사망한 후에 재산도 없지만 부채도 확인이 되지 않아서 아무 신고도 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상속인이 사망한 후에 몇 년이 지나서 소장을 받게 되는 경우에 할 수 있는 절차를, 절차인 특별한정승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친이 이천십칠 년에 사망했는데 부친으로부터 도움받은 바도 전혀 없고 오랫동안 교류도 없어서 상속인인 제가 비용을 들여서 모두 장례 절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그 당시 재산도 없었지만 부채도 확인된 사항이 없어서 그냥 있었는데 최근 법원으로부터 승계집행문이라는 것을 받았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특별한정승인을 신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 가능한가요? 위 상속인은 부친 사망으로 어떤 지위에 있는, 있던 것일까요? 것일까요? 법에서는 위 상속인의 경우에는 단순 승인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순 승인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어, 단순 승인이라는 것은 상속인이 아무런 제한 없이 망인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하는 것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단순 승인이라는 것은 재산이 있으면 받고 나아가 물려받은 재산이 없더라도 망인의 모든 부채를 상속인 자신이 책임지고 갚-, 갚겠다는 것입니다. 단순 승인은 법원에 신고해야 하는 것인가요? 단순 승인은 피상속인의 사망 후에 삼 개월 이내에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 신청을 하지 않으면 단순 승인한 것으로 보게 됩니다. 또한 상속인이 상속재산에 대해서 처분행위를 하면 단순 승인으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정승인이나 상속포기와 같이 법원에 신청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사례에서 부친이 사망한 시점부터 몇 년이 지난 후에 소장이, 소장과 함께 승계집행문을 받았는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 이때에는, 어, 특별한정승인 신청을 해야 합니다. 특별한정승인 승인은 위 소장과 승계집행문을 받은 후에 삼 개월 이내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특별한정승인이란 무엇일까요? 어, 특별한정승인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어, 상속받은 채무가 상속받은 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어, 중대한 과실 없이 알지 못하다가 이를, 어, 뒤늦게 알게 된 경우에 망인은 상속재산, 상속받은 재산의 한도 내에서, 어, 변제를 하겠다라는 조건을 붙여서, 어, 상속을 승인하는 절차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상속받은 받은 재산이 없으니 사망하고 난 후 몇 년이 지난 지금이라도 상속을 받지만 재산의 한도 내에서 변제를 하겠다는 의사표시입니다. 결과적으로 상속받은 재산은 없으면 부채를 변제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정승인과 특별한정승인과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특별한정승인은 상속받은 채무가 상속받은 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안 날, 보통 소장을 받은 날이 되겠죠. 이 소장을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됩니다. 다만 이러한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몰랐어야 됩니다. 이 사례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우선 저희들은 특별한정승인을 신청을 해야 됩니다. 나아가서 승계집행문 부여에 대해서 이의 신청을 해야 됩니다. 어, 저희는 위 소장 및 승계집행문을 받은 일시를 확인하고 어, 받은 지 삼 개월이 되지 않아서 어, 특별한정승인을 신청했습니다. 나아가 승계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 신청을 통해서 망인이 단순 승계인이 아니고 상속재산의 한도 이내로 어, 집행문이 수정되어야 된다는 내용으로 이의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일 이러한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상속인이 망인의 부채를 전부 변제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사례를 통해서 특별한정승인과 승계집행문 부여에 대한 이의신청 절차에 관해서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